할렐루야. 예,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주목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예배를 통하여 큰 기쁨과 영광을 누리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으로 한 주간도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충만히 맛보고 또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삼십 절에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라고 말씀한 바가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육 절에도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라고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말씀을 표면적으로 또 문자적으로 이야기해 본다면, 어, 우리는, 어, 첫째가, 어, 꼴찌가 되고 또 꼴찌가, 어, 첫째가, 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자가 가난한 자가 되고 가난한 자가, 어, 부자가 될 수도 있다. 또 영적으로 표현한다면 의인이 죄인 될 수가 있고 또 죄인이라 칭함을 받은 사람이 어느 날 주님으로부터 의인으로 칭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예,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본다면 이러한 말씀은 어떻게 보면 첫째라든지 또 부자라든지 또 의인된 사람들은, 어, 더욱 겸손해서 그 첫째와 또 부자와 또 의인의 삶을 주님은 놓치지 않고, 어, 그렇게 인정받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은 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지금은 내가 꼴찌라고 해서, 내가 지금 가난하다고 해서, 내가 죄인이라고 해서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서, 어, 비록 지금은 꼴찌지만 주님의 은혜로 또 첫째가 될 수도 있고, 지금은 가난하지만 주님의 은혜로 부유한 삶을 살 수 있고, 지금은 죄인이지만 주님 안에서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말씀은 주님은 우리 모두가, 특별히 우리 교회 공동체 모든 성도들이 처음에는 신앙생활 잘하다가 나중에는 나빠지고, 또 지금은 나빴지만 나중에는 좋아지는 어떤 이런 것을 우리에게 경고하는 바도 있지만 주님의 바람은 모두가 다 첫째가 되고 부유한 삶을 살고 또 모두가 다 의인이 되는 그 날을 꿈꾸고 소망하며 또 그런 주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주님은 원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도 낙오자가 없이, 한 사람도 버림받는 사람 없이, 한 사람이라도 멸망당한 사람 없이 모두가 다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그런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삶의 자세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할 것인가. 주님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주님은 오늘 본문 칠 절을 통하여 하나님의 부름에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아멘. 자, 오늘 성경 어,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 이하를 통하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주님은 이 천국 비유를 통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매일매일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그 복을 충만히 누리기를 주님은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천국 비유를 들려주면서 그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충만히 누릴 수 있는 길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길을 오늘 본문 이 절 이하를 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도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서 있느냐 라고 묻고 있죠. 그때 그들이 대답하기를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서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때 주님 말씀합니다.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이 포도원이 있어요. 이 포도원이 주인이 있는데 마침 결실할 때가 되었는지 많은 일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새벽 일찍 나가지고 일할 사람들에게 하루에 한 데나리온 줄 테니까 가서 일해라. 많은 사람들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주인이 혹시나 어, 일거리가 없어서 어, 또 나름대로 생계를 유지하는 데 힘든 사람이 혹시나 있을까 싶어서 아침 아홉 시쯤에 또, 어, 또, 예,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또, 어, 일거리가 없어서 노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어, 그들에게 오늘 내가 한 데나리온 줄 테니까 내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하고 계약을 하고 그 사람들 또 포도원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 주인이, 어, 열두 시에도 나간 거예요. 낮 열두 시에도. 그리고 또 노는 사람이 있어요. 어, 그런 사람들 또 불러서 마침 일거리가 없어서 오늘 그냥 허탕치고 절망에 빠져있는 그들에게 다시 한 데나리온을 줄 테니까 내 포도원에 가서 또 일해라. 어, 그리고 난 뒤에 오후 세 시에도 가서 보니까 또 일거리를 찾지 못해가지고 절망에 빠진 사람을 불러서 내가 또 한 데나리온 가서 또 일해라 그러는 거예요. 심지어 오후 다섯 시에도 주인이 또 나갔습니다. 근데 그때까지 다 일거리를 찾지 못해가 헤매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어, 니 와서 일해라 하면서 다섯 시, 그러니까 이제 여섯 시 되면 오늘 해가 지면서 일이 끝나는데 한 시간만 일해도 되잖아요. 이런 사람을 불러서 가서 일해라 라고 부르는 주인의 모습을 우리는 먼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예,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 포도원, 이 포도원의 주인의 소유하고 있는 이 포도원에는 아침 일찍 새벽부터 와서 일하는 사람도 있고 아침 아홉 시에 또 열두 시에 오후 세 시에 심지어 오후 다섯 시에도 일할 수 있는 사람은 다 누구든지 들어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이 주인이 허락해 주었다라는 본문의 이야기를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 가운데는 벌써 한 팔십 평생을 하나님께서 삶을 주셔서 팔십 년 전부터 삶을 꾸려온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우리 가운데는 이제 한 오십 대, 또 어떤 사람은 삼십 대, 어떤 사람은 십 대, 지금은 갓난아이 같은 어린아이도 우리 교회 성도로 구성하고 있잖아요.
이 모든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러주신, 이 땅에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초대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찍 온 사람이 있고 늦게 온 사람도 있는 거예요. 교회 개척 멤버도 있고 교회가 한 십 년 지나서 이십 년 지나서 이제 갓 교회에 들어온 성도도 없지 않아 있다는 겁니다. 또 그 교회 안에는 그 중에는 다양한 사람이 또 있어요. 시간적으로 볼 때도 이런 차이가 있는 것처럼 어떤 사람은 아주 주의 일을 열심히 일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런 부분에서 아직 서툴고 아직 잘 못하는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본다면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도 있고 힘든 사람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부자도 있고 능력 있는 사람도 있고 능력 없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이 모여진 것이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의 포도원이다. 어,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주님의 몸된 교회에 소속이 되어지고 이 교회를 이루는 것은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을 때에 우리는 이 교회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 교회를 선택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필요해서 불러주셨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므로 내가 이 자리에 이른 것, 이 공동체에 이른 것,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불러주셨음을 우리가 고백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더 충만히 누릴 수 있는 길이 열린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오늘 본문 십이 절을 통하여 하나님의 주권에 감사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아멘. 자, 이어지는 말씀을 우리가 또 살펴보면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물매, 이제 해가 이제 기울어지는 겁니다. 이제 오늘 하루 일과가 끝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상식적으로 한 여섯 시쯤 되어지면 이제 일이 끝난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요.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해가 졌고 이제 결, 계산할 때가 됐다는 거예요. 오늘 수고한 그 일당을 주인이 종을 불러서 청지기를 불러서 오늘 수고한 어, 일, 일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주인의 이 주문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뭔고 하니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그러니까 아침 새벽부터 온 사람부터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늦게 온 사람부터 계산해서 오늘 일당을 주라는 것이 오늘 주인의 뜻입니다. 주인의 생각인 거죠. 자, 그렇게 해서 구 절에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그 오후 다섯 시에 와서 한 시간 일했는데 한 데나리온 받은 거예요. 한마디로 땡 잡은 겁니다. 자, 그런데 십 절을 보니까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으니까, 물론 처음에는 아침 일찍 오든 뭐 낮에부터 오든 어찌됐든 간에 한 데나리온 받기는 하기로 했지만 오후에 자기들이 보기에 오후에 한 시간 일하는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으니까 혹시 우리에게는 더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갖는 거는 당연하죠. 예. 왜? 새벽부터 일했으니까. 그 나이, 그 낮에 그 땡볕에서 일한 사람하고 오후에 와서 선선할 때 와가 일한 사람하고는 뭔가 수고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기대를 거는 거는 당연합니다. 예. 저 사람들도 한 데나리온 줬는데 우리는 좀 뭔가 더 주지 않을까? 뭐 이런, 또 이 주인이 보니까 되게 그렇게 짜지도 않고 뭐 후한 것 같아요. 왜? 오후 한 시 된 사람들도 와서 한 시, 한 데나를 주니까. 그러니까 잔뜩 기대에 부풀어져 있는 거죠. 그런데 십 절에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만 주는 겁니다. 십일 절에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자, 이런 말이 당연하게 나오죠. 저라도 그랬을 겁니다. 나는 새벽부터 낮에부터 그렇게 땀 흘리고 햇볕에서 일했는데 오후에 어? 선선할 때 하루 해질 즈음에 와서 일하는 사람, 그런 사람과 똑같이 주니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때 주인이 하는 말이 십삼 절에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주인의 뜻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주인의 뜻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다. 주님의 뜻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내 기준으로 생각하면은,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면은 끊임없이 우리는 비교 논리 속에서 불평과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포도원의 주인이 처음에 계약한 대로, 이 주인의 뜻대로, 주인의 계획대로 할 것 같으면 여기에는 아무 문제 될 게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기준으로 내 입장에서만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맛볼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매 순간순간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삶을 꾸려간다면 우리는 더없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새벽에 온 사람들, 아침에 온 사람들, 대낮에 온 사람들, 주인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계약대로 그대로 받은 거예요. 그런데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한다면, 나는 저 사람보다 몇 시간이나 더 많이 일했는데, 나는 저 사람보다 대낮에도 그렇게 일했는데 왜 나에게도 한 데나리온 주느냐라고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맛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 때에 우리 마음속에 원망과 불평은 사라지고 마음속에 진정한 행복과 감사와 기쁨이 흘러 넘칠 줄로 믿습니다. 매 순간순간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할 때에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
본회퍼는 그가 기독교인인가 비기독교인인가의 구별은 그 사람이 감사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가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로 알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나 내 잣대를 가지고 내 입장에서 내 중심으로 살아가면 끊임없이 원망과 불평으로 이어진다. 예, 클렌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은 자기의 가는 평탄하는 길에 조그만 구덩이만 있어도 벌써 하나님을 원망하고 사람을 원망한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의 가는 험하고 캄캄한 길에 조그만 빛만 비추어도 하나님의 주시는 자비로운 빛이라 하여 감사의 기도를 올린다라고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 교회 공동체 모든 성도들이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여서 교회 초창기 멤버라든지 갓 들어온 성도도 다 주님 안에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고 말했어요. 보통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오른편 강도가 최고 복받은 사람이 아닌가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 살아있는 동안 세상 재미 다 보다가 마지막 죽을 때에 주님 앞에서 회개하고 구원받은 사람, 이 사람이 얼마나 어? 복받은 인생인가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는데 아주 얄팍한 생각입니다. 짧은 생각입니다. 아, 우리는 매 순간순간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할 때에 죽어서 천국을 맛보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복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자, 주님은 오늘 본문 십육 절에 어떻게 보면 결론적인 말씀을 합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여기서 말하는 나중된 자는 누구인가? 이 나중된 자는 어떻게 본다면 하나님의 부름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몰랐던 인생이 바로 뒤늦게라도 하나님의 부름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베풀으신 그 은혜를 헤아리면서 감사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먼저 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는 말은 처음에는 하나님의 부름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했지만 시간이 지나가면서 점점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지 않고 내 중심으로 판단하고 내 중심으로 살아가면서 점점 하나님의 은혜는 잊어버리고 원망과 불평에 젖어드는 사람, 이런 사람은 결국 나중된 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오늘 비유를 통하여 모든 사람들이 한마디로 말해서 끝까지 주님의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늘 제가 자주 인용합니다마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촛불을 보고 감사하면 하나님은 전등을 주시고, 전등을 보고 감사하면 달빛을, 달빛을 보고 감사하면 햇빛을, 햇빛을 보고 감사하면 하나님은 밝은 천국을 주신다라는 스펄전 목사님의 이야기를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는 우리의 모습이 다 되어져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나중된 자였을지는 모르지만 이제는 주님 앞에서 먼저 되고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은 원하고 있습니다. 누가 나중된 사람이냐? 하나님의 부름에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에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이라는 겁니다. 누가 먼저 된 자가 되느냐? 하나님의 부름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 우리가 이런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창조된 세상 속에서 더 없는 복을 누리기를 원했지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우리를 다시 구원시키기 위하여 친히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주기를 원합니다. 왜? 그 성령을 받아야만이 주님의 말씀에 응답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말씀에 응답한 자들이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맛볼 수 있고 침노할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나눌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장차 재림하여 오실 예수 그분, 그분의 영 보혜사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함으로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부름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주권에 감사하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충만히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영의 이끌림 속에서 주의 몸된 교회에 속한 것이 하나님의 부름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매 순간순간 인정하고 그 주권을 따를 뿐만 아니라 그동안 베풀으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함으로 천국을 침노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충만히 일상 속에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